아, 여러분들 오늘 사월 이십사일이고요. 현재 시간 여섯 시 십구 분 막 지나고 있어요. 오늘 그 장중에 그 위쪽 동네 김정은 때문에 장중에 갑자기 하락 추세가 나타났죠. 원래 시초가부터 좀 밀리긴 했는데 이게 오후 점심 지나서 한 오후 한 시 그 부분부터 이제 갑자기 쭉 밀리기 시작을 했어요. 위쪽 동네와 상관없이 제가 보고 있는 이 차트는 지금 현재 하방을 가리키고 있어요. 제가 사실 어제 그 인버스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요즘 인버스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원래 이런 영상을 찍었었어요. 일단은 반등 시점이 거의 왔어요. 이제 이렇게 의미 없는 선을 또 긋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삼선까지 거의 왔죠. 그러면 내일 반등 나올 만한 여지가 분명히 있죠. 근데 이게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티에프 상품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꺼번에 하루에 뭐 하루 만에 이렇게 팔 퍼센트 이상 이렇게 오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우리 그 정말 특이한 뉴스가 오지 않는 한 뭐 두세 봉으로 이렇게 나눠서 여기가 뚫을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저는 뭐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이만큼 오른 만큼 우리나라 지수가 빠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뭐 들고 있는 종목도 아니고 저는 뭐 그다지 좋아하진 않습니다. 근데 영상 내용에 이렇게 칠십이 퍼센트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사 등분선 그어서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와닿지 않아서 제가 이 부분을 편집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이 찍은 부분을 좀 살리기 위해서 편집을 했는데 지금 반등이 나왔죠, 여러분들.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문제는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계좌 정리가 된 상태라면 넌 오늘 무슨 주식을 살래? 라고 물어보면 전 지금 인버스를 살 것 같아요. 아직 바닥이 형성이 안 됐죠, 여러분들. 바닥이 형성이 안 됐어요. 그리고 오늘 반등도 어느 정도 나왔고요. 그리고 아직 갭을 메운 것도 아니에요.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인데 이 코스피 지수 차트가 하락할 가능성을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 이거 여러분들 절대 사시면 안 돼요. 제가 지금 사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. 오늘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시간의 거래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만약에 오늘 지금 계좌 정리가 돼 있으면 오늘 인버스를 샀을 거예요.
지금 인버스는 유행도 다 지났고 마치 다 끝난 것 마냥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저는 매수는 한 템포 느리게 들어가고요. 매도는 한 템포 빠르게 들어갑니다. 남들은 지금 다 끝났다고 지금 뭐 인버스 뭐 인기 떨어졌다 이런 얘기 할지 몰라도, 만약에 저한테 네가 만약에 여러분들 제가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직 단기적으로 쌍바닥이 형성이 되지 않았는데 왜 너는 인버스를 사려고 하냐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코스피 차트가 지금 하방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인버스에 투자를 할 거예요. 만약에 오늘 제가 정리를 안 했다라면. 시초가로 사시면 안 돼요. 저 분명 말씀드렸어요. 책임지지 않아요. 근데 지금 계좌도 정리가 안 돼 있고 월요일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올라야 돼요. 올라야 돼요. 그래야 되는데 일 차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할 가능성이 조금 더 있고요. 뭐 크게 무조건 하락이 아니라 조금 더 가능성이 있어요. 그렇지만 월요일날 조금 올라줘야 된다는 거. 이런 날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전 주식을 잘 매수하지 않아요. 오늘 원래 그 오늘 조건 검색식으로 해서 뜬 종목들이 있으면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 그 코스피 하락장이면 전 매수하지 않습니다. 그 이유가 주말간에 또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중간에 그 쉬는 날이 있거나 아니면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 하락장인 경우에는 웬만하면 사지 않아요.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하셔서 사셔야 되고요. 오늘 혹시라도 그 조건식으로 해서 사시는 분들 있으면 월요일날 좀 짧게 잡으셔야 돼요. 오 퍼센트 먹을 거 삼 퍼센트만 먹고요. 그리고 오늘 종가보다는 월요일날 시초가로 접근을 하시고요. 그게 맞아요. 제가 해봤을 때 통계상으로는 그게 맞았고요. 지금 일단은 월요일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오늘 제가 오늘 저한테 오늘 네가 살만한 종목이 뭐가 있겠냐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첫 번째는 조건식으로 나온 종목이고요. 두 번째가 인버스예요. 근데 인버스는 이티에프 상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수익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. 그러니까 변동성이 지금 같은 시장에는 좀 크긴 한데 그걸 좀 잘 보고 짧게 짧게 가져가셔야 되는데, 지금 제가 본 가능성은 그렇다는 거예요. 월요일날 지금 현재 주식이라든지 그 레버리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짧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윗동네에서 막 자꾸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는데 그 사람이 죽었건 살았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저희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중요한데, 뉴스 어디서 막 전 이런 신문사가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그 인터넷 신문 기사들 막 전부 다 긁어와가지고 막 자꾸 얘기가 나오고 있죠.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건데 성숙하지 못한 거죠, 지금 시장 자체가. 그렇지만 미국장도 똑같아요. 인간의 심리가 반영되기 때문에 요즘 거래 자체가 에이아이로 많이 한다고 하지만 그 인간의 심리가, 그 외적인 부분들은 인간의 심리가 전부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자꾸 확인이 안 된 내용이다 보니까 찌라시가 찌라시를 낳고 찌라시가 찌라시를 또 낳고 있죠. 뭐 누가 죽었네, 누가 감금을 했네, 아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, 좀 그 찌라시 내용 중에 어제는 어쨌든 찌라시였죠. 뭐 김여 뭐 이 모 씨가 아니라 김평 모 씨가 아니고 수뇌부로 장악을 했네, 뭐 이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니까. 여튼 뭐 오늘 그 주식시장 자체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말실수를 할까봐 좀 오늘은 좀 짧게 할게요, 여러분들. 아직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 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한테 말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그 주식 시장에서 나타나는 방향성은 이렇다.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월요일날 그 주식장에 접근을 할 때는 저희가 그 컨닝할 만한 도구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랬잖아요. 그 나스닥 지수, 선물 지수 꼭 확인하시고요. 그래서 영향이 얼마만큼 있는지 그 부분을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하는 것도 늦지 않아요, 여러분들. 내일은 좀 재미없는 얘기를 좀 찍어보려고 하거든요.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해주고 싶었던 얘기인데 이게 좀 원론적인 얘기라 듣다 보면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꼭 필요한 얘기라서 그걸 좀 내일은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집에 가서 꼭 맛있는 거 드세요, 여러분들. 제가 요새 제일 많이 받는 메일 중에 하나가 지금 오 퍼센트 조건 검색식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. 아, 물론 오 퍼센트 조건 검색식을 제가 이전에도 공개를 해드렸었고요. 그리고 초반에는 메일로도 계속 보내드렸었어요. 근데 요새는 거의 지금 제가 보내드리지 않고 있죠. 제가 비공개로 전환한 이후로는 거의 몇 분 빼고는 거의 안 보내드리고 있어요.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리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. 그 이게 어느 정도 통계상으로 검증이 끝난 조건식이긴 한데 거기에 제 그 기법과 그 예전에 했던 방식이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조금 지난 현재로서는 이 깨지는 부분들이 좀 있죠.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제 생각만 가지고 공개를 해드렸을 당시에는 그걸 가지고 검증하지 않고 그리고 다듬지 않고 사용하셨던 분들이 간혹 가다가 이게 손실이 난 경우가 있어요. 그 부분이 너무 뼈 아파가지고 제가 비공개로 전환을 했고요. 제가 지금 그 오백만 원 프로젝트 계좌로 그 오 퍼센트 조건 검색식을 검증을 계속 해드려야 되는데, 말씀드렸지만 한 삼 주 정도는 들고 있는 종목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 기점이 다음 주 월요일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날 올라야 돼요.
그래야 그 일 차 사인이 완성이 되죠. 총 삼 차까지 사인이 나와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오 퍼센트 조건 검색식을 공개를 못 해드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메일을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지금 모아가지고 나중에 좀 검증이 끝났을 당시에 일괄로 발송을 해서 그분들한테 꼭 당부드리고 싶었던 게, 꼭 검증을 해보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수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맞게끔, 여러분들한테 맞게끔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라, 이 부분을 꼭 당부드리고 싶었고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인버스 얘기 거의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지금 그 나스닥 선물 옵션 차트가 조금 조금씩 다시 상방으로 올라가고 있는데, 제가 이 인버스의 맨 마지막 영상을 찍는 이유가 우리나라 그 지수 자체가 얼마만큼 정직하게 움직이는지, 얼마만큼 뻔히 보이는지 그 부분을 가늠하는 마지막 지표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월요일날 이게 하방으로 가게 되면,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월요일날 상방으로 가야 돼요. 그렇지만 이게 하방으로 가게 되면 여러분들 그 기본적인 원론적인 것만 가지고 그 레버리지 있죠. 우리나라 그 코스피 지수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그 이티에프 상품 레버리지만 단타를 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. 그게 맞다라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. 그 원론적인 얘기를 내일 좀 찍어서 말씀드리려고 지금 좀 더 말씀드리는 거예요.